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거의, 거의 풀튜닝급이라. 에어필터 엘이디 안에 박아놨고요. 그리고 보라색 엘이디 한 발, 이거는 브레이크 잡으면 들어오는 등입니다. 여기도 엘이디가 원래 브레이크 잡으면 들어오는 등이고요. 요 엘이디는 맛이 갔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보라색으로 은은하게 비치는데 아이라인 넣어줬고요. 그리고 순정은 원래 시동이 걸리면은 헤드라이트가 나오는 건데 저는 지금 헤드라이트를 안 나오게 해놨습니다. 네, 미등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고 헤드라이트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켜게 되면은 버튼이 여기 따로 있습니다. 이게 헤드라이트 버튼입니다. 헤드라이트 켰습니다. 안개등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개등 버튼은 이걸로 조작 가능합니다. 안개등 안개등 켰을 때 이렇고요. 안개등이 상향등 버전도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상향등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뀝니다. 똑같이 밑에, 밑에 상향등 나오게 되고요. 노란색으로 상향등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엘이디도 점등할 수 있습니다. 여기 스위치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깜빡이 바꿨습니다. 면발광이고요.
야마하 엠블럼 엘이디도 달아놨습니다. 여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안 나오네. 안 가져나 보네. 이거? 안 나오네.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직 폐지 전이고요. Idling 일정합니다. 티씨에스를 오프하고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